안녕하세요, 미사니입니다. 하니입니다. 하니입니다. 今から夜ご飯を食べに行くんですけれども、久しぶりに動画を撮ろうかなと思って、お腹いっぱいなんでしょう。さっきカバンの中に入ってたお菓子を勝手に出して、袋開けて全部全部全部食べてました。え、全部食べたん？新品ないねんけど。お腹パンパンじゃないのそれ。下痢するやん。食べちゃった。多分明日は下痢ですね。で、저는 내일부터 일본에 가요. 일본에 있으면 못 먹는 음식을 먹고 가야겠다 싶어서 오늘 저녁은 순대국밥 먹으러 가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순대국밥 자체는 자주 먹는데 이렇게 영상 찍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이 한 반년 이상 지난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선릉에서 인턴 했을 때 거기서 찍은 게 마지막인 것 같아서 오늘 갈 가게는 제가 오늘 가면 네 번째인데 양이 많아요. 아무튼 양이 많고 맛있어요. 그래서 일본 가기 전에 먹어야겠다 싶어서 갑니다. で、今化粧をしてました。最近使っているファンデーションはフィークッショングラスナチュラル03番ナチュラルグラスっていうやつ。なんかプレゼントでもらったので使ってますけど、結構いいです。じゃあ行きましょうか。なんか頭痛いな。風邪かな。咳も出るし頭も痛いし。じゃあ行ってきます。 2번 출구에서 가면 돼요. 이렇게. めちゃめちゃいい天気です。 아저씨랑 아저씨가 싸우네요.
야, 이 새끼야, 네가 먼저 욕했잖아, 이 개자식아.
야, 이 새끼야, 너는 나 아니니까 씨발놈아.
그래서 저번에라고 해도 오래됐지만 한번 여기 와봤거든요. 카페인데 괜찮았어요. 여기 맛있었어요. はい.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 좋네요. <laughs> 먹방 하는 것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이렇게 아파트가 있고 왼쪽에 가면 돼요. 아, 여기다. 맞다. 아, 어? 하나?
문 열었습니다. ここです。行きましょう。 안녕하세요. 何しようかな。 네. <laughs> 얼큰 특순대 주세요. 순대 특이요? 네, 특이요. 안 보인다. 誰もいない。マイク持ってきて正解。これを使ってもいいんですが、最近こう使ってるこれが、これ知ってます？ここに iPhone くっつけて、こうやって自撮り棒になるんですよ。これいいです。ここは4回目なんですけど、1回目住んで食べて、2回目、3回目ユッケ食べたんですけど、ユッケがめっちゃ美味しいんですよ。ユッケも頼みたいけど、一人やから、この前食べたビビンパ載せます。これです。 촬영 자체가 오랜만이라 거의 일본어로 얘기하고 있네요. 한국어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 달, 두 달 전에 올린 그 피부과에서 찍은 영상 있잖아요. 그거 올리고 나서 일본인 여자분들이 많아졌단 말이에요. 구독자가. 그래서 뭐 이제 원래는 한국인이 더 많았었으니까 열심히 한국어로 했었지만 반반으로 해야겠어요, 이제. 배고프다. 5시인데 오늘 식사 처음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 새벽에 많이 먹어가지고 배부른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래서 안 먹었어요. 근데 점심은 소파마를 가가지고 이제 바빠가지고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5시가 돼버렸네요. 이거 먹으면 제가 좋아하는 그 번지르르라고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가서 편집하고, 다 편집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소속사에 들어가지 않고 다 혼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메일이나 DM이나 광고 영상 찍을 때는 기획안 쓰고 약간 계약서도 확인하고 그런 뭔가 업무적인 일이 많아서 아르바이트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끝나자마자 그거 해야 되는데 편집도 해야 되고 촬영도 해야 되고 약간 생각보다 좀 바쁜 것 같아요, 최근에. 근데 그 피부과에서도 일할 수 있고, 그러니까 유튜브도 뭔가 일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저는 아무튼 행복합니다. 나왔대요. 出てきました。 감사합니다. 네.
짜잔! 美味しそうでしょ？美味しそうでしょ言ってもわからへんか。これで混ぜてみます。いただきます。잘 먹겠습니다. 와, 행복하다. 이미 행복해요. 외국분이 오셨네요. ちょっと猫舌なんでここで冷やします、私は。 <laughs> 맛있다. 맵다. 어?
건더기는 많이 안 들어가요.
순대 먹을게요.
많이 들어가요. 잠시 기다리세요.
이것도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어떡해. 버렸다. 와, 신기하다. 맛있다. 저도 외국 사람이긴 한데 그래도 아시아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순대 같은 것도 좀 생긴 건 좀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그래도 먹을 수는 있잖아요, 맛있게. 근데 아예 아시아 사람도 아닌 서양 사람이 이런 곳에 와가지고 스파이시 순대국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지고기도 들어가 있거든요. 돼지고기. 이거는 키무치도 맛있어요. 깍두기도 맛있는데 내일부터 일본에 가니까 이렇게 맛있는 순대국밥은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일본에서는. 大阪じゃないな、奈良に住んでるんですけど、コリアタウンにも순대국밥の店があるっちゃあるんですけど、やっぱりね、こう影やって店の数が限られてくるから、その分本当に美味しいお店っていうのも限られてくるじゃないですか。今のとこ日本ではその韓国で食べるような私がの基準で美味しいって思う순대국밥に出会えてないです。
もちろんある程度は美味しいんですよ。けど、あ、もうここやばいみたいなとこにはまだ出会ってない。 네, 근데 여기가 제가 특을 시켰잖아요. 특을 시켰으니까 이렇게 많은 것도 있는데 그냥 보통을 시켜도 이렇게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래. 많은 거예요. 아, 진짜 행복해요. 제가 순대국밥 좋아하니까 순대국밥집이 있으면 가거든요. 그거 시켰는데 순대가 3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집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화가 나지는 않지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제가 간 순대국밥집 중에서 여기가 가장 순대가 많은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暑い。今日はね、24度です。暑すぎる。5月でこ、5月じゃない、4月でこんな暑かったらどうなるんでしょうか、夏は。日本も暑いですけど、韓国は本当に暑い。キムチマジで美味しい。いつもおかわりします。
Hi.
<laughs>
Good. We are coming back from Lotte World. Yes. Just shopping? No.
ここはね、お店の人も本当に陽気で親切です。
Yes. So they give us the extra sundae inside. Yeah.
ソンスドンって本当に韓国人も多いけど、外国人も本当に多いじゃないですか。だから友達とこうやってカフェとか、ソンスでカフェとか行って、スンデ食べに来てもいいかも、旅行中に。ここはトゥクソム駅なので、ソンスのショッピング通りに比べたら人も少ないから、あの辺の食べ物の店ってめっちゃ並んでるけど、ここは並ばんでもいいし、ブレイクタイムだけ気をつけなあかんけど、おすすめです。うん。うん。 근데 여기서 순대 아니고 성수에서 성수 특섬 서울숲에서 제가 맛집을 진짜 많이 가봤어요. 그래서 꼭 다 소개하고 싶은데 촬영할 시간이 좀 요즘 없어서 천천히라도 다 소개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Met before?
Yeah, we met once.
I really forgot it.
We met once.
さあ、ご飯入れます。
Ago, right?
ご飯半分も食べちゃった。
I think at that time, it's like middle school student, I guess.
英語上手上手じゃないとか置いといて、こう喋ろうっていうそのマインドが本当にかっこいいし、私はもう <clears throat> まあ働いてても日本人、中国人以外にもこう英語圏の方が来るんですよ。だからもうはっってなっちゃいます。すぐパパ語出しちゃう。그래서英語ちょっとでもできたらよかったのになって思います。 제가 할 수 있는 외국어가 한국어밖에 없으니까 외국 사람이 저한테 말을 걸면 한국어가 나오는 거예요. 한국어를 뭔가 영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웃기지 않아요? 거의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짠. 맛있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最高。入れるの忘れてました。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었어요. 네. 친구분이세요?
네?
친구분.
아, 제 친구, 저 동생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美味しかった。帰ってどうしようかな。編集しなあかんけど、日本行く荷物の準備もしなあかんし、どっち先にしましょうか。多分先に荷物をすると編集するとき眠くなるから、編集して眠いながらに荷物をしたいと思う。カフェも一緒に紹介します。そしたらやばい、お腹パンパン。何？バイバイ。バイバイ行く？久々の日本楽しみたいと思います。
Special express ticket. Please purchase from the conductor later. 除了乘车票外，还。